근데 내 아바타는 왜 밖에 쳐 돌아다니는데 왜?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또 놓쳤어요? 아저씨,
태중아!
이 사람이 다음 타깃이야.
날 찾고 있었던 거구나. 박태중, 이제 뭘 하고 싶을까요?
내가 너 어떻게든 죽인다고 했지.
왜 추잡스럽게 도망을 가?
여러분, 조각도시 일 화부터 육 화까지 정말 숨 쉴 틈 없이 달려온 여정이었죠. 오늘은 이 여섯 개의 회차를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하나의 이야기로 묶어서 다시 짚어보고 칠 화 예고편을 함께 분석해볼게요. 우리는 일 화에서 평범하지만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한 청년 박태중을 만났습니다. 동생과 함께 작은 꿈을 꾸며 그저 남들처럼 조용히 살아가고 싶었던 사람이죠. 하지만 우연히 주운 핸드폰 단 하나의 선택이 그의 모든 일상을 부서진 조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누군가에게 유도되듯 걸어간 터널, 그곳에서 벌어진 끔찍한 살인사건, 그리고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정교하게 조작된 증거들, 피해자의 휴대폰, 캐리어, 커플 팔찌, 체액까지 모든 것이 태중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는 결백을 외쳤지만 누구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도와주겠다던 국선 변호사마저 뒤에서는 그를 향한 조각의 일부였죠. 세상이 등을 돌리는 그 순간 태중이 지키고 싶었던 유일한 존재였던 동생 태진은 결국 세상에서 떠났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것처럼 꾸며진 그 죽음은 태중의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죠. 그렇게 그는 감옥에 갇혔고 그곳에서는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장이라 불리는 여덕수의 폭력, 끝없이 반복되는 구타와 모욕, 그리고 세 번의 시도. 하지만 그때 태중을 붙잡아준 사람, 재소자 노용식이 있었습니다. 너 잘못한 거 없어. 그 말 한마디가 태중을 다시 일으켜 세웠고 그는 오 년 동안 운동하며 몸을 만들고 공부하며 정신을 다졌습니다. 그 긴 시간은 한 인간을 다시 깎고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이었죠. 하지만 태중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건 또 다른 재소자의 입에서 흘러나온 진실이었습니다. 그 역시 조작된 증거로 감옥에 오게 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배후에 국선 변호사, 그리고 더 거대한 존재가 있다는 것. 그 순간 태중은 알았습니다. 자신의 동생은 자살이 아니라 누군가의 손에 의해 계획된 사후 조각이었다는 걸. 태중과 열두 명의 죄수가 끌려간 곳은 지옥도 같은 폐공장이었습니다. 요한이 만든 세상에서 기록되지도 않고 알려지지도 않을 열두 명 죄수들의 사냥장이었죠. 그곳에는 우리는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됩니다. 오 년 전 여성을 죽인 진짜 범인은 백도경이었고 태중은 그를 대신해 누명을 쓴 것이었어요. 요한은 국가보안 시스템을 장악한 괴물 같은 보안 사업가였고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장난감처럼 다루며 조각이란 이름으로 인생을 재조합하는 존재였죠. 그리고 육 화. 태중은 지옥 같은 경기 한가운데서 마지막 탈출을 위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드론을 부수고 추격자들의 차량을 하나씩 무너뜨리며 불길을 뚫고 탈출로 향하는 그 장면. 요한은 조용히 룰을 바꾸며 말합니다. 태중을 잡으면 상금 두 배. 모든 재소자들이 태중을 향해 달려들고 요한까지 총을 들고 쫓아오는 그 순간 태중은 죽음과 자유 사이에서 마지막 질주를 시작합니다. 육 화 마지막 장면 아직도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네요. 불길이 터지고 바이크가 날아오르고 죽음과 자유의 경계에서 박태중이 마지막 힘을 짜내던 그 순간, 그 찰나에 우리는 모두 같은 질문을 했을 겁니다. 과연 탈출한 걸까? 그리고 오늘 드디어 그 질문에 답을 찾기 시작합니다. 칠 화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태중은 살아서 탈출에 성공했고 그가 향한 곳은 노용식이었습니다. 아저씨, 이 한마디를 남기고 쓰러지는 태중의 모습은 그동안 버텨온 지옥의 시간을 그대로 드러내는 듯 했습니다. 안요한, 끝내 놓쳐버린 사냥감 앞에서 조각상을 던져버릴 만큼 흔들리는 그 남자. 칠 화는 그들의 추격이 아니라 두 사람 모두에게 처음 열리는 진짜 전쟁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조각도시 칠 화 예고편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노용식은 태중이 버티고 버텨온 오 년의 지옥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던 안전한 기억이었어요. 노용식은 말없이 태중을 받아냅니다. 전파상이라는 이 낡고 좁은 공간이 어쩌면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요한의 감시가 닿지 않는 쉼터라는 듯이요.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바로 다음 컷에서 전파상 내부는 순식간에 난장판으로 변하고 태중은 요한이 보낸 자객과 처절한 몸싸움을 벌이게 되는데요. 태중의 위치가 발각되었다는 뜻이죠. 요한은 이미 전파상 주변 씨씨티비와 이동 패턴을 분석했고 그곳을 향해 첫 번째 칼날을 보낸 것입니다.
조각이 뭐야?
말해!
전파상에서의 사투가 끝난 뒤 태중은 비틀거리는 몸을 일으켜 세우며 자객을 신문한 결과 마침내 조각에 대한 단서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본거지에 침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다음 타겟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날 찾고 있었던 거구나.
요한은 태중이 결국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중은 모릅니다. 자기 인생을 조각낸 장본인이 요한이었다는 것을. 그 둘의 발걸음이 조용히 그리고 무섭도록 정확하게 서로를 향해 수렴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다음 타깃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태중은 한 장의 사진을 들고 노용식을 찾아갑니다. 이 사람이 다음 타겟이에요. 전파상 작업대에 놓인 작은 사진 한 장. 그리고 태중이 칠판에 적어 내려가는 이름, 주소, 패턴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지만 그 눈빛만큼은 분명합니다. 조각 시스템의 다음 피해자를 찾아 그녀를 구하고 그를 통해 조각의 원형을 추적하고 마침내 조각가의 실체를 파헤치려는 첫 반격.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요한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화면 속에서 조각상을 집어던지는 요한의 표정.
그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처음으로 느껴보는 불안의 그림자였습니다. 통제 밖에서 움직이는 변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처음 느껴보는 불안이죠. 그의 조각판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태중이 그의 계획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태중이 적어 내려간 다음 타겟의 정보가 칠판 위에서 조용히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이제 태중은 단순히 누명을 풀려는 피해자가 아니라 조각의 알고리즘을 역으로 따라가는 추적자가 되었죠. 육 화까지의 사건들을 모두 관통해보면 조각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증거를 조각하고, 사람을 조각하고, 현장을 조각하고, 마지막엔 인생을 조각한다. 태중은 그 흐름을 읽어낸 것입니다. 요한의 조각은 항상 다음 사람을 향해 있고 그 다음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을요. 요한은 말합니다.
박태중, 이제 뭘 하고 싶을까요?
이 한마디는 태중 선택을 예측해서 태중을 잡겠다는 의미. 폭발.
너까짓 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이 새끼야!
태중을 향해 꽂힌 순간이죠. 이제는 도망도 추격도 숨어있는 진실도 없습니다. 태중과 요한은 정면으로 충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칠 화는 태중의 첫 번째 반격과 요한의 첫 번째 두려움이 교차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차선이 팔 화 이후 드라마 전체를 뒤흔드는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되겠죠. 이제 태중과 요한이 서로를 향해 걷기 시작한 첫 번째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육 화까지가 태중이 무너지고 쓰러지고 조각당하는 이야기였다면 칠 화부터는 그 조각을 붙잡아 다시 일어서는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전파상에서의 숨막히는 전투, 조각의 흔적을 쫓는 태중의 눈빛, 그리고 다음 타겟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한 그 결심. 반대로 자신의 완벽한 조각판 위에 나타난 균열을 처음으로 두려워하게 된 안요한까지 이 두 사람의 감정선이 처음으로 정면으로 부딪히는 순간이 바로 칠 화일 것입니다. 야, 여러분, 태중이 다음 타겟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요한의 실체에 얼마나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이제 우리가 함께 마주하게 될 칠 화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고편을 같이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각도시 칠 화 본방 꼭 사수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